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의사 손홍석입니다. 어, 기면증과 불면증 이 두 가지가 어, 상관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불면증은 밤에 잠을 자야 할 시간에 잠이 잘 안 오고 어, 자다가 금방 깨거나 몇 시간 못 잔 채로 깨는 이런 것들을 어, 말합니다. 반대로 기면증은 밤에는 큰 문제가 없이 자더라도 낮에는 졸음이 쏟아지는 것을 주된 특징으로 합니다. 어떻게 보면 서로 상반될 수 있는 이 두 가지 수면 질환이 하나는 잠을 못 자고 하나는 잠을 많이 자는 건데, 어, 역설적이게도 공존하는 경우가 흔하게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이유는 기면증이라는 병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면증으로 인해서 어, 밤에 자더라도 낮에 수시로 졸고 실제로 많은 시간을 자게 되는 것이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는 경우에는 그 자체로 인해서 정작 자야 될 그 시간인 밤에는 잠이 잘 안 오고 깊은 잠을 못 자는 이 차적인 불면증이 따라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면증이라는 병 자체가 낮에 지나치게 졸음을 쏟아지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야 할 시간에 자고 또 깨어 있어야 할 시간에 각성 상태를 유지하는 이런 기능을 일주기 리듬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뇌의 일종의 시계, 생체 시계라는 것이 있는 건데요. 기면증을 가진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일정한 리듬을 유지해주는 이런 생체 시계 기능이 오히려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더 그 기능이 취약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원인에 있어서건 역설적으로 기면증과 불면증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고, 혹시라도 이 두 가지를 모두 경험하고 계시다면 어느 것이 정확한 일 차적인 선행 원인 질환인지에 대한 진단과 또 이에 대한 정확한 치료 받으시기 위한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